여러분, 여유 자금은 어디서 생길까요? 사실 멀리서 오지 않습니다. 바로 오늘 내가 절약한 작은 돈에서 시작돼요. 예를 들어 하루에 커피 한 잔 값 오천 원을 아꼈다고 해봅시다. 한 달이면 십오만 원, 일 년이면 백팔십만 원이에요. 이 돈을 그냥 쓰지 않고 투자나 저축으로 돌리면 여유자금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여유자금이 쌓여서 나중에는 내 자산을 키우는 씨앗이 됩니다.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미래의 기회를 만드는 힘이 되는 거죠. 여기에 한 가지 더, 절약한 돈을 단순히 모으는 데 그치지 말고 나를 성장시키는 공부나 자기개발에도 활용해보세요. 지식과 경험은 결국 더 큰 자산을 불러오는 원동력이 됩니다. 결국 여유 자금이란 내가 언젠가 갑자기 얻는 게 아니라 오늘의 작은 선택, 작은 절약에서 차곡차곡 만들어지는 겁니다. 오늘 절약한 돈이 내일의 자유가 되는 거예요.